설교 딱 끝나면 딱 좋은 시간입니다. 뭐 안 할 수 없잖아요. 조금 점심 늦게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속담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보릿고개가 태산보다 높다는 말이 있습니다. 그만큼 보릿고개는 고난의 길입니다. 보릿고개가 고난의 길인 이유는 농부가 가을에 추수를 해서 창고에 저장을 해놓지요. 그리고 겨울을 납니다. 부자는 창고가 크고 추수한 농산물이 많아서 가득 채워놓고 겨울을 나고 봄을 나고 여름을 맞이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지만, 가난한 자는 가을에 추수한 양이 적으므로 겨울에 그 추수한 곡식을 먹는데 겨울이 지나면서 떨어집니다. 그러면 서민이 먹을 양식이 봄에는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난한 사람은 그때부터 배를 움켜쥐며 살아야 합니다. 그렇게 배고픔을 견디고 견디면서 억지로 이것저것을 산에 나무를 뜯어다 먹으면서 봄에 3월, 4월, 5월을 지나갑니다. 그러다가 6월을 맞이하면서 드디어 들판에서 밀과 보리의 곡식을 추수하게 됩니다. 밀과 보리의 추수를 해서 양식을 얻기까지 그 봄의 어려운 가난을, 배고픔을 움켜쥐고 넘어가는 것이 보릿고개입니다. 보릿고개의 배고픔과 고난을 견디고 나면 하나님이 가장 먼저 양식을 거두게 하셨는데 그것이 매추입니다. 보리와 밀입니다. 이 보리를 거둠으로 말미암아 이제 양식이 생겼습니다. 배고픔과 고난의 고개를 넘어서 하나님이 들판을 통하여 주신 보리와 밀은 사람들에게 큰 축복과 감사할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고난이 끝나고 배고픔이 끝나고 맞이하는 보리와 밀의 추수는 하나님의 큰 축복이기에 너희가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리라. 맥추감사절은 풍족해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배고픔을 넘겼으니 그러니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그러므로 맥추절은 은혜의 감격은 있으나 어떤 면에서는 약간 슬픔의 절기가 아닐 수 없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이 맥추절이 얼마나 감사한지 실감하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보릿고개를 넘지 않기 때문입니다. 경제 성장으로 인하여 농사를 짓는 사람도 많지 않지만 농사를 짓는다 할지라도 보릿고개는 지금은 없습니다. 그러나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여전히 보릿고개와 같은 고난의 길은 우리에게 여전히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본문에 당시는 아합왕이 통치하던 시대에 아합왕과 그의 아내 이세벨 왕비가 우상숭배와 온갖 죄로 인하여 그 나라의 모든 백성들이, 대부분의 백성들이 아합왕을 따라 우상숭배를 할 때에 하나님의 진노로 인하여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를 내리지 않는 대흉년과 가뭄이 찾아옵니다. 이때에 극소수의 믿음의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애매한 고난을 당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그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를 받은 자들에게 이 가뭄의 고갯길을 넘게 하셔야 합니다. 오늘은 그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특별한 은총을 받는 두 사람이 나옵니다. 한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라 불리우는 엘리야 선지자고, 한 분은 평신도인 사르밧 과부 여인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사르밧으로 가라. 그리하면 내가 거기서 너에게 먹을 것을 주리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엘리야가 사르밧으로 갔습니다. 사르밧에 도착하는데 한 들판에서 어떤 여인이 나뭇가지를 줍고 있습니다. 목이 마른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말합니다. 나에게 물을 좀 주시오. 그 여인이 사는 곳에는 어떻게 물물이 있었는지 물을 뜨러 가자. 엘리야는 한마디 더 합니다. 나에게 떡도 가져다 주시오. 이 여인이 되돌아서 한마디 합니다. 내 집에는 밀가루 한 주먹과 기름병에 기름이 조금 있는데 이것을 반죽하여 마지막 떡을 만들어 먹고 내 아들과 내가 마지막으로 먹고 이제는 굶어서 죽으려고 합니다. 그 떡을 굽기 위해서 내가 지금 들판에서 나뭇가지를 줍고 있는데 이 마지막 떡은 내 아들과 나의 생명인데 이것을 달라고요? 그때 엘리야 선지자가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나에게 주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축복하셔서 이 가뭄이 끝날 때까지 가루통에 가루가 계속 생기고 기름병에 기름이 계속 생길 겁니다. 도무지 믿을 수 없는 엘리야 선지자의 말이지만 이 여인이 그 남자를 바라보자 그분이 선지자가라는 것을 알고 선지자의 권위를 인정하고 그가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임을 믿고 순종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밀가루로 떡을 만들어 과부와 그의 아들과 엘리야가 함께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 봤더니 가루통에 밀가루가 그대로 또 생긴 겁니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엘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것처럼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니라. 가뭄이 끝날 때까지 그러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고난의 3년 6개월의 배고픔의 고난의 시기를, 그 고갯길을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으로 넘어가게 하셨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는 이런 일이 없나요?
저는 과거에 이런 일을 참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이따금씩 간증을 하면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그래. 아, 목사님 그거 전에 한 얘기 아니에요? 아, 목사님 맨날 그 얘기만 해요? 아, 또 예배 끝나면 또 누가 그 얘기 할까 봐 걱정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지난주엔가 지지난주엔가 카페에서 여기 앉아있는 성도님 두 분하고 이렇게 대화를 하다가 제가 우리 교회 과거에 간증을 했어요. 그랬더니 막 아니 그런 일이 있냐고 막 깜짝깜짝 놀라면서 막 소름 끼친다고 그래요. 안 들은 분이 여전히 계셔요. 그리고 또 며칠 전에는 우리 영진지 성현인지 현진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제가 얘기를 하다가 제가 옛날에 제 간증 이야기를 하나 했더니 뭐 처음 듣는 것처럼 듣는 거예요. 그래서 그 몰랐는데 몰랐다는 거죠. 야, 너 교회 나오면 우리 교회 나오면 설교 들을 때 내가 몇 번 했어. 목사 자녀도 못 들었대요. 그러니까 생각나는 분은 그냥 안 들은 분을 위해서 가만히 계셔요. 이건 별로 안 한 얘기입니다. 그래, 별로 안 한 얘기 하나 하죠. 요즘 그 우리 이종욱 목사님이 수요일 날 설교를 하시면서 자주 하는 얘기가 있어요. 성도님들, 우리 학생들, 청년들이요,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는지 모릅니다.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왜냐하면 이제 만나는 사람들이 학생들, 청년이니까 그들의 삶을 아니까 너무 힘들다는 거죠. 뭐 가정이 있고 부모가 계시지만 뭐 부모가 부모로서 어떤 역할도 못하고 그러니까 너무 안타까우니까 너무 힘들고 안타깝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자주 하셔요. 그럼 저는 그런 얘기를 들으면 이런 생각이 나요. 나도 옛날에 저렇게 호강하고 살았으면 좋겠다. 저는 그 얘기가 호강으로 보여요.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할 때 누굴 두고 하는지 다 알거든요. 그들의 삶을 제가 알아요. 그런데 그들은 제가 어릴 때에 비하면 너무 편한 거예요. 얼마 전에 한 친구가 이제 군대를 갔어요. 청년 하나가. 그 집도 뭐 너무 어렵죠. 그래도 저보다는 너무 잘 사는 거예요. 편하게 잘 사는 거예요. 그래도 어려우니까 이따금씩 내가 어떤 사람에게는 뭐 등록금 내라고 100만 원도 주고 어떤 때는 50만 원도 주고 막 줘요. 중간중간. 이 사람 저 사람. 뭐 저보다 더 어려워서 주는 건 아니고요. 나름대로 어렵잖아요. 대책이 없잖아요.
근데 제가 이제 군대 갈 때 얘기 하나 하죠. 얼마 전에 아주 어렵게 군대 간 친구가 하나가 있거든요. 제가 이제 이 영장이 날라왔는데, 신체검사 날라왔는데, 그 당시에 제가 군대를 갈 수 있는 상황이 전혀 안 됐어요. 왜냐하면 제가 제 동생 셋과 돌봐야 될 사람도 많고, 또 제가 그 청소년기에 맨날 골목에 싸움만 해가지고 공부를 하나도 안 했거든요. 그래서 뒤늦게 공부를 해야 되겠김에 공부할 게 너무 많아서 어떻게 군대 갈 상황이 안 돼요. 그래서 이제 신체 검사를 받았는데 형이 나이가 2살이 줄어서 나하고 동갑이요. 호적상으로. 그래서 같이 신체를 받았는데 두 사람을 다 군대에 보낼 수 없다 그래가지고 형은 군대를 가게 됐고 저는 당시에 방위로 떨어진 거예요. 방위로 떨어졌는데 내가 방위는 더 못하는 거예요. 어디서 밥을 먹고 차비를 구해서 다니겠어요. 알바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요. 그 당시에는. 이건 더 못할 수가 없는 거예요, 도대체. 어떤 식으로도 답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동사무소 가가지고 중대본부, 그 동사무소 안에 중대본부 가가지고 담당 직원에게 얘기했죠. 내가 사정이 이렇게 어려우니 내가 방위를 받을 수 없습니다. 불가능합니다. 그랬더니 들어오라 하더라고요. 이렇게 들어갔더니 연필로요, 종이에다 글씨를 싹 썼다가 싹 지워버려. 뭐라고 쓰냐 봤더니 13만 원을 가지고 오래요. 그래서 딱 지워버리더라고. 들키면 안 되니까. 그 당시에 13만 원이 얼마나 큰 돈인가 하면 40년 전인데요. 그때 제가 정신 차려가지고 이제 직장 생활을 할 때는 한 달 월급이 7,000원이었어요. 한 달 월급 7,000원인데 13만 원이면요, 20개월을 다녀야 돼요. 즉 한 2년 동안 다녀야 하나도 안 쓰고 모아야 되는 돈이 13만 원입니다. 2년 동안 다녀야 되는 돈이. 그리고 그 당시에 하월곡동 달동네 집을 사는데 몇십만 원 샀어요. 집 반채 값이에요. 그거를 가져오면 면제시켜 준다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또 됐어요. 그게 가능했어요. 근데 그 돈을 내가 어디서 구해요? 아니, 그 돈 구할 것 같으면 군대 가고 말지. 그게 불가능한 거예요. 그러니 할 게 뭐밖에 없어요? 기도밖에 없죠. 막 기도만 하는 거예요. 대책이 없으니까. 그런데 저를 아주 미워하는 방해하는 분이 한 분 계셨는데 그분이 저를 골탕 먹이려고 제 주민등록을 하월곡 2동에서 하월곡 1동으로 옮겨놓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하월곡 1동에 또 갔지요. 가가지고 담당자 만나가지고 내가 사정이 어려우니 어떻게 군대 좀 안 가게 방해 안 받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너 예수 믿어 그러더라고. 예, 그랬더니 나 저기 교회 전도사인데 내가 뭐 교회 일하면서 이게 지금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다 그러면서 면제시켜 준다는 거예요. 근데 또 써. 그러니까 돈 달라고 쓰는 자에 돈 달라고 쓰는 게 아니라 이러한 서류를 만들어 오라. 그러면 내가 합법으로 해주겠다는 거예요. 얼마나 신나겠어. 그래가지고 막 고향으로 막 다니면서 서류를 다 만들어줬죠. 그랬더니 아마 면제될 거야 그러더라고요. 면제될 거야 라는 답을 얻었는데 훈련소 오라는 소집통지서가 나온 거예요. 그래가지고 머리를 딱 깎고 훈련소에 갔지요. 그래서 다 모였어요. 다 모여 있는데 훈련받기 직전에 됐는데 어떤 사람이 제 이름을 불러요. 그 박노섭 그러길래 머리 빡빡 깎고 네 그랬더니 집으로 가 그러더라고. 그날 아침에 통보가 왔대요. 중대본부에서 면제라고 결정이 났나 봐. 그날 아침에. 제가 훈련소 산에서 내려오는데 내 몸이 그렇게 가벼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70년 마치고 돌아올 때에 그들의 입에는 웃음이 가득하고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그때는 우리가 춤추는 것 같았다. 그 훈련소를 내려오는데요, 춤을 추며 내려왔어요. 얼마나 가벼운지 구름 위에 떠 있는 것 같아요. 그냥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막. 저는 그런 경험을 두 번 했어요. 한 번은 여러분 잘 알죠? 부산 선원에서 나올 때도 역시 기도했더니 3일 만에 <laughs> 선원에서 내려올 때 춤추면서 내려왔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기적을 하나님. 우리 이런 얘기 있어요. 너무 바쁘면 아플 시간도 없다. 저는 그 말이 이해가 돼요. 할 일이 너무 많아서 아플 시간 없어요. 할 일 다 끝나면 그때 이제 아프죠. 너무 바쁘니까 어떻게 아픈지도 모르고 뭐 아무것도 몰라요. 그냥 막 일만 하는 거죠. 그죠? 그런데요, 사람이 내 앞에 내가 하는 일에 너무 어려움이 많으면 힘들다 그러잖아요. 그런데 웬만큼 어려움이 있으면 힘들다 그러는데요. 진짜 고난이 많으면요, 힘들 시간이 없어요. 힘들다고 좌절할 시간도 없어요. 문제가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절벽 같은 태산이 앞에 몇 개로 있는데 그거 헤쳐나가느라고 바쁘지 언제 힘들어요? 언제 낙심해요? 저는 그런 경험도 해봤어요. 낙심할 시간도 없고요. 힘들다라고 투정 부릴 시간도 없어요. 도무지 불가능한 방법이 없는 문제들이 태산 같은 절벽 같은 문제가 겹겹이 쌓여있는데 이 문제 해결하는 방법 딱 한 가지더라고요. 죽는 수밖에 없더라고요. 사람 그래서 자살하나 봐요. 힘들거나 낙심할 시간조차도 없어요. 경황이 없어요. 언제 낙심을 하고 언제 힘들다는 소리를 해요. 문제가 그렇게 많은데. 도무지 해결될 수 없는 문제가 겹겹이 쌓여 있지만 기도하고 정신없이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여기저기 뛰어다니다 보면 어느 날 그 문제가 다 해결되었음을 확인하게 되고 해결된 뒤를 돌아보면 그 모든 과정 속에서 절벽 같은 태산처럼 높은 그 고갯길마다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셨고 은혜 주셔서 내가 지금 이 은혜의 자리에 와 있다 하는 고백을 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인생들에게 봄에 보릿고개를 넘게 하시고 밀과 보리를 추수하는 기쁨을 주신 것처럼 인생의 고난길 속에 당장 힘들고 배고프고 어려운 문제, 대책 없는 문제가 쌓여 있지만 기도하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다 보면 그 모든 과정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고백하는 날이 다가온다는 것은 저와 여러분의 신앙 간증이라 믿습니다.
저는 지금 설교자로 있기 때문에 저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이런 얘기 저런 얘기 합니다만, 여러분들에게 옛날 얘기 하라 그러면 더 많지요. 이따금씩 어떤 어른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셔요. 내가 지금까지 살아온 거를 글로 쓰면, 소설로 쓰면 100권은 쓰겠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 글 쓰는 실력이 없어서 못 쓰겠다고 그래요. 그렇죠? 뭐 그냥 여러분은 지금 말할 수 있는 기회가 안 주어져서 그냥 앉아 계시니까 그렇지, 여러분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당한 그 고난의 길과 절벽 같은 그 고갯길을 넘어오는 그 과정 속에서 고난 받았고 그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글로 쓰라고 하면 여기 있는 분들 적어도 10권에서 100권씩은 다 쓸 거예요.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인도하셔서 오늘 이 자리까지 왔습니다. 지금부터 또 가는 길에 보릿고개와 같은 고난의 길이 우리 앞에 있을 수 있습니다. 앞에 있는 태산 같은 고난의 고갯길을 바라볼 때는 엄두가 나지 않지만 그 고난의 길을 기도하며 믿음으로 정신없이 가다 보면 어느 날 그 고개를 다 넘어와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간증할 날이 바로 찾아오게 됩니다. 지금까지도 그렇게 살아왔고 앞으로도 그런 일이 생긴다고 하면 넉넉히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도하시고 은혜 주시고 넘게 하시는 축복이 우리에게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이 험한 세상, 나그네 인생길 같은 세상 속에서 주님과 더불어 넉넉히 승리하며 살아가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하고 소중한 은혜와 진리의 말씀을 주셨사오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 말씀이 우리의 신앙생활의 양식이 되어 이 험한 세상 넉넉히 주님과 더불어 이겨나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베푸시는 은혜로 인하여 승리의 믿음 생활, 축복된 생활할 수 있도록 오늘도 은총을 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